안녕하세요. ANBG입니다. 오늘 내용은 청주 쪽 업체 출장 방문 후기입니다. 지게차 세대분 정비이고 정비 내용은 캡실링 교체, 부동액 교체, 발전기 및 배터리 교체, 라디에이터 호스 교체입니다. 두산지 25SO 모델이고 2.5톤 가스지게차입니다. 캡 실링이 파손된 후 떨어진 부분이 확인되어 새 실링 캡으로 교체 완료하였습니다. 부동액 투입까지 한 뒤 한 대분의 정비를 마쳤습니다. 다음 정비할 지게차도 동일한 모델입니다. 배터리는 왼쪽의 새 제품으로 정상 교체 완료하였습니다. 발전기는 작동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. 해당 제품을 탈거하고 새 발전기로 장착한 모습입니다. 벨트까지 장착 완료 후 정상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지게차 정비입니다. 두산지 33SO 모델이고 3.3톤 가스지게차입니다. 우측이 기존 라디에이터 호스이고 좌측이 교체할 제품입니다. 정상 교체 완료하였습니다. 이 모델은 부동액 2통을 주입하였고 주입 완료와 동시에 출장 정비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저희 ANBG는 사업장에서도 수리를 하지만 전국을 순회하면서 정기계약을 통한 유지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단순 교체 작업이라도 꼼꼼히 정비하며 더 나은 품질로 다가가고 있사오니 관련 문의는 휴대전화로 전화나 문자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